오늘의 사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어디에 사연을 보낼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사연을 씁니다. 저는 삼십 대 여자이고 내년에 결혼을 앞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저희 엄마가 아빠랑 바람난 불륜녀라고 합니다. 누구에게 말해도 하나같이 욕을 할 그 불륜녀요. 저희 가족은 부모님과 저, 그리고 여동생까지 네 식구고 지금까지 집에서 큰 소리 한 번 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부모님 사이도 좋으셨고 부모님과 저희 자매도 그리고 저와 여동생과의 사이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평범한 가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과 얘기해보면 집안에서 이런저런 소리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게 전혀 없었으니까 이렇게 화목한 집에서 태어나서 늘 부모님께 감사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뒷바라지로 좋은 대학에 나와 안정적인 직장도 다니고 어릴 때부터 꿈이었던 아빠 같은 남자를 만나 내년쯤에 결혼을 계획 중이었는데 지난 명절 연휴를 기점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회사 근처에서 혼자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지난주에 부모님 댁에 갔더니 집에 모르는 여자분이 한 분 와 계셨습니다. 인사를 드리고 누구시냐는 눈빛을 부모님께 보내는데 부모님께서 뭔가 난처한 표정을 지으시더니 엄마가 저한테 마트에 가자 해서 저는 짐을 놓고 바로 엄마와 집을 나서게 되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다 보고 다시 집에 갔을 때 그 여자분은 이미 떠난 뒤였고 오랜만에 가족이 다 모였다고 영화도 보고 맥주도 한잔하면서 그렇게 연휴 첫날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명절 당일 차례를 지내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누가 제 이름을 불러서 돌아봤더니 어제 저희 집에 오셨었던 그 여자분이 서 계셨습니다. 저 아줌마는 누군데 내 이름을 알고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아줌마는 저한테 잠깐 차 한잔 하자길래 무슨 일이시냐고 집으로 같이 들어가자고 했으나 아줌마는 저한테 비밀스럽게 꼭 해줄 말이 있다 해서 의아해하면서 근처 카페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분은 막상 자리에 앉으니 침묵이 길었는데 입을 뗀 첫 마디는 자기가 저의 이모라고 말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시작된 여자분의 말을 제가 무슨 정신으로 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집에 와서 차분히 생각을 해보니 지금의 저희 엄마는 제 친엄마가 아니고 세 살 터울 동생 역시 배다른 동생이며 제 친엄마 되시는 분은 지금의 엄마와 아빠의 외도로 저를 놓고 이혼했다 하셨습니다.
심지어 외도를 할 때에는 얼마나 대놓고 했는지 온 가족이 외도 장면을 목격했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 홀딱 벗고 놀고 있는 두 사람을 친정 가족들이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되돌릴 수 없겠다 싶어서 결국 온 가족이 나서서 이혼까지 하는데 함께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모라는 분이 갑자기 저를 찾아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의 친엄마가 병세를 계속 이어오다가 회복될 기미 없이 하루하루 연명치료로 지금 버티고 계시는데 더 이상은 버티기가 힘들 것 같다며 돌아가시기 전에 한 번이라도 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찾아왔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듣고만 있었는데 그분은 통곡하시다시피 엄청나게 우시면서 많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아프고 답답한 상태입니다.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저의 엄마와 아빠는 불륜 관계이고 친엄마는 이혼할 수 없다고 끝까지 버텼는데 애까지 딸린 이혼녀로 만들 수 없다는 외할머니와 경제력도 없는데 저를 잘 키울 수 있겠냐는 아빠의 강압에 못 이겨 저를 뺏기다시피 이혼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막장 드라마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 당시면 간통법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순순히 이혼하냐 듣고 싶었지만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엔 그저 머리가 하얘져서 아무 질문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빠랑 이혼하고 나서 친엄마는 정신을 놓고 사시다가 왜 조부모님 뜻으로 재혼을 하셨는데 우울증으로 얼마 못 가 이혼당하셨고 그 뒤로 비참한 생을 사시다가 병까지 걸려 현재 상황까지 오셨다고 했습니다. 평생을 저를 그리워하면서도 갓난쟁이 때 떨어져 친엄마의 존재를 모르는 저에게 자신 때문에 혼란을 줄 수 없어서 그동안 나타날 수 없었다고도 하셨습니다. 저의 친엄마가 어떤 삶을 살아왔을지 상상해보니 정말 지옥 같더군요. 이모란 분은 재작년 친엄마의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저를 찾아올 생각을 계속하다가 몇 번 저희 집을 찾아오기도 했다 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저희 부모님께서 돌려보내셨는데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어서 저를 직접 만나서 부탁을 해야겠다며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제 회사나 자취하는 집을 몰라서 명절에는 집에 올 것 같아 이렇게 명절에 오게 돼서 미안하다는 말도 함께요. 이 모든 이야기가 거짓말이라 믿고 싶은데 눈물 반, 미안하단 말 반에 겨우 한마디 한마디 떼는 모습을 보니 도저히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서 더 힘듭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에요. 항상 아버지처럼 따뜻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야겠다는 제 생각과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점이 무섭고 원망스럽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랑하는 여자를 그렇게 내팽겨 칠 수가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적어도 그런 일이 있었다면 친딸인 저를 친엄마에게 보여주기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이렇게 상식이 없을 수 있는지 신기할 정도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늘 잘 따랐던 지금의 엄마가 너무 가식적이라고 보여요. 저는 한 번도 친딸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원망스럽고 짜증이 납니다. 저희 아버지와 엄마는 평소에도 스킨십을 많이 하시고 정말 어쩜 그렇게 다정한지 인꼬 부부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앞에서도 대놓고 키스도 하시고 그러세요. 물론 두 분만 따로 있을 때는 훨씬 더 심하겠죠. 왜 그 두 사람이 그렇게 아직까지도 뜨거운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제는 그 모습마저 너무 싫습니다. 그 외에 모든 사람들한테 느끼는 감정이 있지만 주저리 주저리 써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저는 이제 어떡하면 좋을까요? 제가 살아온 모든 것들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거짓이 돼버렸습니다. 행복한 우리 가족, 지난 이십여 년간 배 아파 난 동생보다 날 더 사랑해준 엄마와 세상 누구보다 우리 가족을 위해 살아온 아빠까지도 모든 게 다 거짓이라고 느껴지네요. 그리고 정말 친자매인 줄 알고 살아온 동생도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이상 저는 서먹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친엄마를 생각하면 용서하지 못할 일인데 한편으로는 기억도 나지 않는 친엄마를 부정하고도 싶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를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꿈이라 생각하고 없던 일로도 하고 싶으면서도 친엄마가 너무 불쌍하고 이제 가족을 보려는 용기가 안 납니다. 집으로 돌아와 밤새 술 먹고 울고 아무 생각 없이 방 안에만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도 예비 신랑이랑 싸운 줄 알고 부모님이 김서방 오늘 오면 혼내준다고 우리 딸 기분 풀라고 하시네요. 오후에 예비 신랑이 왔다 갔는데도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걸 보시고는 저녁에 부모님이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 눈치를 살피다 혹시 그분을 만났냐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슨 정신으로 대화를 했는지 사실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침묵이 반이었고 눈물이 반이었고 제정신이 아니어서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대충 이런 대화를 했습니다. 부모님은 엄마가 친엄마가 아닌 것에 대화에 초점을 맞추셨는데 친엄마와의 이혼 사유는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제가 어릴 때 재혼을 해서 친엄마처럼 키웠다고 저한테 혼란을 줄까봐 말하지 않았다고 친자식이라 생각하고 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전 거기에 대고 친엄마의 존재와 이혼 사유에 대해선 도저히 말을 꺼낼 자신이 없어서 부모님 얘기를 듣다 방에 들어와서 울다 지쳐 잠들었습니다.
방 안에서 혼자 울며 보낸 명절이 끝나고 자취방으로 돌아올 때까지도 이유를 묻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 역시 도저히 이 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 외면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한편으로는 친엄마와 이제 와서 저를 찾아오셨던 이모까지 조금 원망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왜 내 행복을 깨는 건지, 왜 살면서 한 번도 날 찾아오지 않았을까 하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이혼 사유가 정말 불륜인 건지 정말 별의별 생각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친엄마를 찾아뵙긴 했습니다. 어쩌면 찾아뵙지 못한 걸 수도 있겠습니다. 지지난주에 발인 때 다녀왔거든요. 제 마음이 정말 슬퍼서인지 그곳의 분위기 때문인 건지 많이도 울었습니다. 친엄마가 그리워서인지 아니면 미안해서인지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생전 본 적도 없는 분들이 저를 끌어안고 가슴을 치며 우는데 정말 제가 죄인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이모는 친엄마가 너무 아파서 편지 한 장 남기지 못하고 가셨지만 마지막까지 저를 그리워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게 상처가 될까봐 평생을 마음으로만 그리다 가셨다고 못 만나고 갈 줄 알았으면 절 찾아오지 않으셨을 거라 하셨습니다. 미안하다고요. 지난 주말 아빠를 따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친엄마는 뵙지 못했지만 장례식에 다녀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모라는 분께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는데 신기하게 눈물도 안 나면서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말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이모가 하신 말씀이 다 맞았습니다. 엄마와 아빠의 관계가 소원할 때 격리로 들어온 지금의 엄마를 만났다고 하셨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도 묻지 않았고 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친엄마한테는 다음 생이 있다면 평생에 걸쳐 용서를 구하고 그 빚을 갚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의 엄마를 너무 사랑했고 저와 그리고 우리 가족을 너무 사랑한다고요. 짧은 시간 동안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달라졌고 저는 앞으로가 너무 두려워졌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부모님과 동생을 앞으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느 집보다도 더 화목했던 가족이었기 때문에 충격이 너무 크고 그 이후로는 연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비 신랑과의 관계도 지금은 솔직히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과연 가정을 믿음으로 잘 꾸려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 머리가 너무 복잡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왜 평생 저를 기다리셨을 친엄마를 만나러 갈 용기를 진작 내지 못했던 건지 후회가 되었습니다. 제 자신한테 더 실망스러운데 이제는 그래도 기약 없는 기다림 같은 건 안 하실 테니 그걸로라도 위안으로 삼아야 하는 건지 혼란스럽습니다. 이제는 제가 평생에 걸쳐 그 발걸음 더 빨리 하지 못한 거 후회하고 미안해하면서 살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